국립재활원 운전재활지도사입니다. 가을이라 꽃들이 굉장히 이쁘게 펴 있는데요. 자, 초보 운전자분들이 도로에 나가서 운전하실 때 많은 긴장과 두려움으로 제대로 본인 실력을 발휘 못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장애예방운전지원과에서 그런 분들을 위해 여러 가지 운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운전의 두려움을 이기기 위하여 자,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저번에 첫날 기초교육은 다 배우셨는데요. 오늘은 교차로 통행하는 방법, 그 중에서도 특히 딜레마존에서 많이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 약간 특이한 교차로인 회전교차로 통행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저 앞에 멀리 신호등 보시면 녹색이죠?
네.
근데 저게 이제 우리가 도착할 때쯤에는 신호가 황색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 전에 미리 속도를 약간 줄이면서 더 올리지 않으면서 진입해 주시면 좋고요.
아,
마-
천천히 줄이면서 들어간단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도착할 때까지도 지금처럼 신호가 살아있을 경우는 예, 속도 올려서 교차로를 빨리 나가주시면 되고, 대신 횡단보도 정지선 진입하기 전에 만약 노란불로 바뀌었을 경우는 정지 준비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면 그 횡단보도 앞 정지선을 넘어간 상태에서는 그냥 주황색 불 반기면 그냥 그대로 통과해도 괜찮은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운, 운전 잘 하시는 분들도 딜레마존이라고 해서 신호가 언제 바뀌는지 잘 모를 때, 느낌이 없을 때, 어, 신호 위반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멀리 떨어져 있는 녹색 신호는 어, 미리 마음속에 좀 준비를 하면서 속도를 줄이고 들어가셔야 대처가 잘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교차로에서 정지할 때는 횡단보도 정지선 앞범퍼가 넘어가지 않게 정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횡단보도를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멀리 서는 건 상관없어요?
또 너무 멀리 서면은 다른 차한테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정지 지점은 정지선 근처까지 와서 서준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죠.
자, 전방 표지판 보시면은 동그랗게 녹색, 빨간색으로 나눠져 있는 표지판이 보이시는데 저걸 회전교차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는 신호가 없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에 따라서 원을 그리면서 돌 수 있는 교차로고요. 어, 도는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진입하실 때는 먼저 회전하고 있는 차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속도를 줄여서 서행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천천히 안전을 확인하신 다음에 회전을 도시면 됩니다. 만약 먼저 회전하는 차가 있으면 앞에 정지선이 있기 때문에 정지선에 서서 정지해서 대기하고 계셨다가 그 차가 지나가면 그 다음 진입하셔서 회전하실 수 있어요.
아, 저기 회전 차량 우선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저기 이제 먼저 회전하고 있는 차가 우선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일단 정지를 하고 난 다음 보고 가서
자, 좌측 방향 지시등 켜시고요. 내가 들어간다는 의미로 신호를 하기 위해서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시고, 자, 진입하면 방향 지시등 끄고요.
네.
자, 이제 돌아서 내가 나갈 방향에 가까워지면 우측 방향등 켜시고 오른쪽에 들어오는 차가 있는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핑크님.
예, 내가 빠져나갈 공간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예, 회전이 끝나면 방향 지시등 꺼주고요. 영상 잘 보셨나요? 운전은 많은 반복 연습을 통해서 본인이 자신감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영상이 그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우회전 할 때 가장 어렵던데 그 우회전 하는 방법을 좀 알고 싶은데요.